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제가 카메라 보험 다 넣어놨습니다. 일부러 깨질 거 각오하고 하고 있습니다. 그냥 여기서 쉽게. 자, 수비. 타구가 좀 빠르니까 긴장 좀 하셔야 됩니다.
저 안 빠릅니다. 저 안 빠릅니다.
아니요, 전부 다.
아.
이렇게 해보세요. 타석 딱 들어오세요. 이렇게.
오, 완전.
자, 가볍게 몸풀 거라서 한 사람 앞에 3개만 칠 겁니다.
야, 진짜 기술자 다 됐네.
둘.
자, 볼 바로 빼주고.
네, 공 좀 빼주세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빼세요.
이쪽 그냥.
오케이. 둘, 셋.
센터. 자, 공은 열로 빼세요.
오케이. 자, 둘, 셋. 쭉. 오케이. 이렇게 던져보세요. 오케이. 자, 토스 배팅은 몸 푼다고 생각하세요. 가볍게.
노래가 한 바퀴 돌리.
둘, 셋.
왜 허리 왜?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둘, 셋. 세카, 세카, 뒤에.
잡았다.
둘, 셋. 오케이. 체인지. 중심을 너무 앞에 두십니다. 자꾸 앞에 있습니다. 뒤에 이렇게 받쳐주세요.
자.
둘.
오.
오케이. 자, 툭 치세요. 몸 푸는 거.
땡길 수도 있어요.
둘, 셋. 그렇죠. 툭.
센터.
오케이. 천천히 좀 할게요. 세게 치시면 안 됩니다.
네.
둘, 셋. 가볍게 할게요. 마지막 한 번 더.
아, 네.
오케이. 오케이, 쳐볼게요.
네.
둘, 셋. 오케이.
와.
자, 라이트 심심하니까 라이트로 밀어치는 것도 좀 해보세요.
일로가 붙어 있으니까 더 송구가 달라지네. 와, 이 사람이 있어야 되는구나.
코스별로. 오케이. 둘, 셋. 오케이. 둘, 셋. 자, 1루까지 정확한 송구. 나이스.
야, 일루수 세워놓으니까 송구가 다 좋네.
둘, 셋. 한 번 더.
나이스.
오케이, 라스트.
Nice shot, nice shot.
둘, 셋. 자, 일부러 바깥쪽으로 던졌습니다. 제가.
야, 밀어쳤다.
1루까지, 오케이.
나이스 존.
제가 요거 토스볼 중간도 주고 바깥쪽도 줄 테니까 코스별로 좀 쳐주세요.
고량이.
둘, 셋.
캐치볼 좀 하고
둘, 셋.
아, 저한테는 안
조금 높게 드릴게요. 둘, 셋.
저 홈프 갔나?
한 번 더. 둘, 셋. 이렇게 나와서 맞추려고 안 하셔도 돼요. 자신 있게 그냥 뒤에서부터 돌리세요. 둘, 셋. 오케이. 자, 한 번만 더.
오케이.
손이 너무 앞에 뒤에 가요. 오케이, 그렇죠. 둘, 셋. 오케이. 무슨 손이 너무 앞에 있습니다. 자, 혹시 거기 조금 안으로 들어가세요. 좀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둘, 셋. 오케이. 힘 빼고. 둘, 셋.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가신다. 아, 눈 걸으시네. 둘, 셋. 한 번 더, 한 번 더. 둘, 셋.
이제 정말 맞추시겠어요?
아니요, 이거 써보세요. 이게 더
신경 말고.
약간 이게
아, 그런 것 같은데 여기서.
둘, 셋.
밸런스는 아마 가벼울 거예요.
둘, 셋. 힘이 너무 많이. 자, 힘 빼고. 둘, 셋.
다르게.
오케이. 둘, 셋. 두.
슈팅!
라스트. 둘, 셋.
아주 좋다.
헤이, 글럽 반대요. 글럽 반대요. 오케이. 우익수 갑니다. 조금 앞으로 오세요. 조금만 더 앞으로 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바꾼 받아야 되겠다.
둘, 셋.
조심 조심.
오케이. 둘, 셋. 라스트. 둘, 셋. 됐다.
몇 번씩이야?
자, 외야수 조금만 앞으로 오세요. 너무 레프트 너무 뒤입니다.
와, 저걸 파였노.
네. 둘, 셋. 오케이. 둘, 셋.
아, 너무 좋아.
둘, 셋. 오케이.
오케이. 둘, 셋. 둘, 셋. 오케이. 라스트.
네, 라스트. 5분.
둘, 셋. 오케이. 자, 한 번씩 다 치셨어요?
네.
오케이. 자, 한 번씩 다 치셨고.
오늘 오후에 앞에
던져가지고. 망 없이? 망 있지. 망 없어도 돼?